이제는 그러면은 어, 고체상 추출법에서의 추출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체상 추출법의 추출 과정은 크게 네 가지 단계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 단계가 컨디셔닝 단계고, 두 번째는 시료 적재 단계, 시료를 올려놓는다는 거죠. 그 다음에는 어, 시료를 세척을 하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필요로 한 분석 물질을 어, 끄집어내는 용리 단계, 이렇게 해서 어, 네 가지 단계로 우리가 나눌 수가 있습니다. 어, 구성을 보면은요, 가장 기본적인 어, 고체상 추출법에서 이런 카트리지라고 하는 이런 column에 어, column이 이렇게 있으면은 거기에 frit이 있고, 거기에 이제 어, 고체 정지상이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정지상이 어, 있으면은 거기에다가 시료를 이렇게 불, 어, 혼합물로 돼 있는 시료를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놔요. 그럴 때, 어, 이 예를 들어 가장 기본적인 고체 정지상을 예를 들어 씨 에이틴 column을 많이 사용을 하죠. 씨 에이틴 column에다가 시료를 이렇게 적재를 할 때는 어, 이때 용매가 용액 상태로 돼 있을 때 용매는 보통 물을 사용을 합니다. 물을 사용을 해가지고 여기다 적재를 해 놓죠. 그러면은 시료가 여기에 이제 적재가 돼 있고, 그러면은 그런 다음에 이것을 세척을 합니다. 이 세척을 할 때는 여기에 불순물들하고 함께 같이 있기 때문에 어, 이때 세척할 때 세척 용매는요, 어, 일반적으로 물을 사용을 해가지고 기본적인 어, impurity들, 불순물들을 이렇게 걸러내고 나서, 그런 다음에 우리가 필요로 한 물질들을 이제 어, 용리 그 용매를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끄집어내는 단계, 이렇게 나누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체상 추출법에서는 이렇게 네 가지 단계 과정을 거쳐 가지고 우리가 하는데, 각 단계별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네 가지 단계들을 좀 개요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컨디셔닝 단계입니다. 이 컨디셔닝 단계는 크게 이제 두 가지 목적이 있는데, 첫 번째는 불순물을 제거하는 목적이 있고, 또 하나는 정지상을 활성화시켜주는 목적이 있어요. 어, 이 이제 그 카트리지를 이렇게 고체상 이 카트리지가 이렇게 생겨 있는데, 주사기 이 같은 곳에다가 이렇게 정지상을 이렇게 채워 넣어줬는데, 예, 공장에서 이것을 채워 넣어주고 이제 그런 과정에서 어, 보통은 이게 이제 오염이 될 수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또 그리고 실험실 내에서 보통 이 그 이제 고체상들은 이렇게 실링이 돼 가지고 몇 개씩 이렇게 담겨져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꺼번에 다 사용할 수도 있지만은 어떤 경우는 하나만 사용하고 나머지는 어, 이것을 남겨두는 경우가 있어요. 남겨둘 때 이것을 실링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실험실에 의해서, 실험실 환경에 의해서 이 고체 정지상이 오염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어, 워싱을 해주는 그러한 목적이 있고, 또 한 가지 큰 목적은 정지상을 활성화를 해주는 것이 목적이 있는데, 즉 보면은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고체 정지상은 실리카 입자가 기반으로 돼 있어 가지고 보통 이제 씨에이틴 column이다 그랬을 때는 이게 실리카가 이렇게 있으면 실리카에 에스아이오에이치 이렇게 돼 있죠. silanol group으로 돼 있는데 여기에다가 어떻게 해주냐면은 에스아이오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에 에스아이 하고서 씨에이치 쓰리, 씨에이치 쓰리, 씨에이치 쓰리 쭉 해가지고, 아, 여기 씨에이치 투가 되겠죠. 씨에이치 투, 씨에이치 투 해가지고 쭉 해서 씨에이치 쓰리로 해서 이게 탄소가 열여덟 개면은 그것을 씨에이틴 column이라고 하고, 이게 여덟 개만 있으면 씨에이트 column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이렇게 쭉 해서 열여덟 개가 이렇게 돼서 어, 이렇게 탄화수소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분석을 하게 되면은 분석 물질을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분석 물질이 여기에서 이렇게 분석 물질하고 이 정지상하고 상호작용을 함으로써 머무름이 일어나는데, 이게 이제 처음 이 카트리지를, 고체상 카트리지를 사게 되면은 이게 뭐냐면은 이 전체가 어, 건조가 돼 있어요. 건조가 돼 있으니까 이 씨에이틴 기능기가 이렇게 어, 움츠려들어 있다는 거죠. 움츠려들어 있어서 활성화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적셔주는 거예요. 용매를 가지고서. 그래서 이것을 용매화라고 하는데, 어, 적셔주게 되면은 이게 꼿꼿하게 이렇게 선다는 거죠. 이렇게 씨에이틴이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러한 목적 때문에 컨디셔닝이라고 하는 건데, 이때 사용할 이 컨디셔닝을 할 때는 용매로는 보통 메탄올이나 아세토나이트릴 이런 것을 사용을 해줍니다. 어, 즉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이런 카트리지가 이렇게 있으면은 어, 여기에 이렇게 정지상이 채워져 넣어져 있죠. 그러면은 어, 메탄올을 쭉 흘려줘요. 그러면은 메탄올에 의해 가지고 이 속에 있던 불순물들이 쭉 빠져나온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컨디셔닝을 시켜주면 되는데, 그런데 이 안에 컨디셔닝 단계에서 예를 들어 메탄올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 안에 메탄올이 어, 약간 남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나중에 우리가 실제 이제 시료를 샘플 로딩을 적재를 시켜 가지고 추출을 할 때 이 메탄올에 의해 가지고 이 전체 이 나중에 물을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물 수용액에 들어가 있는 시료를 이렇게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메탄올이 이 안에 포함이 돼 있으면은 같이 휩쓸려 가지고 분석하고자 하는 물질이 이렇게 빠져나와 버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는 예방하기 위해서 이 안에 이제 컨디셔닝 할 때 이 안에 들어가 있던 메탄올들을 여기에 뭐 질소를 불어넣어 준다든지 해가지고 이 메탄올들을 쭉 빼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이러한 것들이 이제 어, 나중에 이제 그 정량 분석에 있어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거죠. 이렇게 컨디셔닝 단계가 끝나게 되면은 두 번째 단계는 시료 적재 단계가 되는데, 이 시료 적재 단계에서는 어, 우리가 분석하고자 하는 분석 물질은 정지상에 머물게 하고, 즉 이 카트리지가 이렇게 있으면은 어, 여기에 시료를 이렇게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어, 이 안에 머물러 있게 되고, 그리고 매트릭스 성분, 매트릭스 성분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분석하고자 하는 분석 물질이 포함되어 있는 이런 용액 상태가 되어 있으면은 우리가 분석하고자 하는 분석 물질을 제외한 나머지 것들이 전부 매트릭스죠. 예를 들어 수용액이다 그러면 물부터 시작해 가지고 다른 물질들이죠. 그런 것들은 밖으로 빠져나가게 해줘야 되겠죠. 그렇게 되려면은 뭐냐면은 내가 분석하고자 하는 물질이 여기에 녹아져 있는 이 용해도보다도 분석 물질이 이 카트리지하고 상호작용하는 그 인력이 더 커야만이 여기에 붙잡혀져 있겠죠. 그러한 것을 고려해 줘야 된다 하는 거죠. 따라서 이런 이제 시료 적재를 할 때 시료의 이 피에이치를 어, 수용액이면은 수용액의 어, 수용액의 피에이치를 조정을 해줌으로써 여기에 잘 머물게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거죠. 분석하고자 하는 물질을. 즉 뭐냐면은 여기 이게 씨 에이틴 column이다. 그런데 내가 분석하고자 하는 물질이 수용액에 녹아 있을 때 얘가 어, 극성 상태로 해서 예를 들어 이온화 상태로 이렇게 전하를 띠고 있다. 전하를 띠고 있다. 그러면은 이 전하를 띠고 있으면은 얘가 극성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것을 전하를 띠지 않는 상태로 만들어준다는 거죠. 예를 들어 H가 더 붙어 있게 만들어준다든지, 그렇게 되면은 극성 이 씨 에이틴 column은 비극성이고 그 다음에 이 물질이 비극성이어 가지고 상호작용을 함으로써 여기 column에 잘 머물러 있게 된다 하는 거죠.
이제 그런 것도 해주고, 나중에 이런 자세한 것들은 나중에 이제 어, 강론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시료 부피와 카트리지의 용량도 고려를 해야 됩니다. 즉 여기에 이, 음, 그 정지상이 있으면은 이 정지상이 어, 뭐 예를 들어 어, 뭐, 뭐 삼 그램짜리가 있고 예를 들어 육 그램짜리가 있다. 그러면은 어, 내가 시료를 이렇게 로딩, 샘플을 로딩을 해줄 때 이것을 예를 들어 일 밀리리터가 되느냐 아니면 십 밀리리터가 되느냐 아니면 백 밀리리터가 되느냐에 따라서 얘가 어, 이 정지상이 경우에 따라서는 이게 어, 포화가 돼 버릴 수가 있거든요. 우리가 분석하고자 하는 물질이나 그 다음에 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매트릭스에 의해서. 그래서 어, 이 시료 부피하고 카트리지의 용량과의 관계도 우리가 어, 고려를 해줘야 됩니다. 어, 그런데 이제 보통은 이제 이 카트리지의 이 정지상이 몇 그램짜리일 경우에는 시료를 몇 밀리리터까지 여기다가 샘플 로딩을 할 수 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어, 정해져 있거든요. 그건 나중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시료 적재 속도에 따라서도 달라집니다. 즉 뭐냐면은 이 시료를 이렇게 어, 해주고서 넣어주고서 어, 시료를 그냥 일반적으로 적재를 해주게 되면은 어, 중력에 의해서 이게 쭉 내려가겠죠. 그런데 만약에 이것을 여기에 어, 진공 상태, vacuum으로 걸어주고서 시료를 이렇게 빨리 이것을 어, 나오게 그 샘플 로딩을 시켜주게 되면은 이 매트릭스 성분에 의해 가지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물이다. 물에 그대로 녹아져 있는 상태로 빠져나와 버릴 수가 있다는 거죠. 즉 어, 정지상하고 카트리지에 있는 정지상하고 상호작용을 하지 못하고 빠져나와 버릴 수가 있으니까 이런 것도 잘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것을 어, 뭐 시료를 열 개, 똑같은 시료를 열 개를 분석을 한다. 그랬을 때 음, 시료마다 이 샘플 로딩 속도에 따라서 분석량이 달라져 버릴 수도 있다 하는 거죠. 그러한 것을 고려를 해줘야 된다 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세척 단계입니다. 즉 뭐냐면은 이때는 샘플을 이렇게 어 여기에 이제 정지상이 있으면은 여기다 샘플을 로딩을 해줬어요. 로딩을 해줬으면은 어 여기에는 굉장히 많은 우리가 분석하고자 하는 물질 외에도 다양한 물질들이 이 시료 속에는 어, 포함이 돼 있겠죠. 그래서 어, 이것을 우선적으로 이 매트릭스 성분을 이렇게 제거시켜 주기 위한 것이 이 세척 단계입니다. 이 세척을 할 때는 보통 일반적으로 만약에 수용액이었다. 어, 수용액 수용액 시료였으면은 물을 가지고서 이것을 한번 깨끗한 이제 정제수를 가지고서 한번 흘려줘요. 그러면은 이 안에 있던 어, 불순물들이 이렇게 빠져나오고 내가 분석하고자 하는 물질은 계속 머물러 있게 만들어준다 하는 거죠. 이제 이런 이제 어, 세척 단계가 필요한데, 이 세척할 때도 세척 용매를 적절하게 사용, 여기 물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적절하게 사용을 해줘 가지고, 예를 들어 물에다가 메탄올을 한 뭐 일 퍼센트를 넣어준다. 그러면은 이 용리액의 세기가 굉장히 커지거든요. 그러면은 이 안에 있던 불순물들을 좀 더 많이 뽑아낼 수가 있어요. 이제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은 용리액의 세기, 그리고 어 그 이 세척할 때 이 부피, 물을 예를 들어 오 밀리리터를 사용하느냐 아니면은 뭐 십 밀리리터를 사용하느냐, 이런 것에 따라서도 이 세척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고려해 줘야 된다 하는 거고요. 마지막 이제 용리 단계입니다. 우리가 분, 이 용리 단계에서는 어, 이제 분석 물질이 시료 분석 물질이 이 정지상에 붙들려 있어요. 붙들려 있으면은 이 붙들려져 있는 이 상호작용의 그 인력을 끊어줘야 되겠죠. 끊어주려고 하면은 어, 분석 물질이 이 정지상하고 상호작용하는 것보다도 여기서 흘려주는 이 용매, 이것을 이제 용리액이라고 하는데, 용리액, 용리액에 녹는 것이 더 어, 잘 녹게 되면은 얘가 빠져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때가 이제 용리 단계인데, 이 용리 단계를 할 때 이 용리액은, 용리 단계에서 이 용리액도 굉장히 이제 중요하게 되죠. 그래서 보통 이제 물로 아까 물에 들어가 있는 시료였다. 그것을 씨 에이틴 column에다가 이렇게 넣어줬다. 그러면은 어, 분석 물질이 여기에 이렇게 잡혀져 있으면은 마지막 단계에서는 보통 이런 메탄올 같은 거 가지고서 이것을 용리를 시켜줘요. 그러면 분, 여기에 붙들려져 있던 것들이 밖으로 빠져나오게 됩니다. 어, 이때 이제 어, 보통 이제 사용되는 이런 용매를 우리가 선택을 할 때도 어, 이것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우리가 분석하고자 하는 물질을 여기로 이렇게 용리를 시켰어요. 그러면은 이 용리액을 바로 지씨나 에이치피엘씨로 분석하지 않거든요. 경우에 따라서는 이것을 완전히 이 용매를 날려보내고서 그런 다음에 우리가 필요로 한 양으로 이렇게 어, 예를 들어 백 마이크로리터의 뭐 메탄올로, 메탄올을 가지고서 녹여준다. 이제 정량 분석을 할 때 이럴 경우들이 있는데, 이때 이 휴-, 이럴, 이럴 때는 휘발성이 좋은 이런 용매도 우리가 필요로 하거든요. 그래서 휘발성도 고려를 해줘야 되고, 그리고 또 곧바로 내가 주-, 시료를 주입하려고 한다 그랬을 때 예를 들어 뭐 지씨에 에, 맞는 용매가 있죠. 그러면 보통 메탄올 같은 경우는 지스에 잘 맞아요. 그래서 메탄올로 이렇게 용리를 해서 한다든지 아니면은 아세토나이트릴로 한다든지 이제 이런 것도 어, 고려를 해줘야 된다 하는 것이 이런 이제 용리 단계에서 고려해야 될 사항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 우리가 시료 추출 과정에 대해서 네 가지 단계. 첫 번째는 어, 컨디셔닝 단계, 두 번째는 시료 어, 적재 단계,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시료를 세척하는 단계, 그리고 네 번째는 용리하는 단계, 이런 네 가지 단계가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간단히 살펴봤습니다.